은정아, 왜 부위별로 살을 빼? 뭐가 더럽게 마음에 들지 않아. 그래서 난 부위별로 살찌는 운동을 하고 있어. 자, 봐. 이건 엉덩이의 탄력을 없애주는 운동이야. 이렇게 쫙 퍼지는 느낌을 받으면서 족발 하나, 소주 한 모금. 자, 이건 뱃살이 늘어지게 해주는 운동이야. 식스팩? 아니죠. 원팩. 이렇게 뒹굴러주고 치킨 하나. 힘들다고 소주를 거르면 안 돼요.
인생 참 굴곡지다.
깨었다.